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 제임스 브라이언 스미스 지음, 전병철 옮김, 1장 변화를 원하는가? 주요 포인트와 후기. 1장 변화를 원하는가? 이 책은 변화를 간절히 원하지만 시도하다 실패하거나 힘들어하는 크리스천을 주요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변화는 믿음의 성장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 과정입니다. 저자는 영혼 훈련을 통해 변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선 자기 의지력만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오해와 편견을 버려야 된다고 말합니다. 의지력이 변화에 도움을 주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의지력은 우리의 생각, 몸, 그리고 우리가 접하고 있는 사회적 정황의 영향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었거나 몸 상태가 많이 안 좋거나 힘든 환경에 처했을 때 예수님을 닮아가겠다는 우리의 의지력은 상실되고 맙니다. 그래서 저자는 1장 29페이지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의지력을 동원하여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사고방식을 바꾸어 변화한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는 것을 경험한다. 그러므로 변화는 간접적이다. 우리가 직접 할 수 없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부터 최선을 다해서 시도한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사고방식, 생각을 먼저 성경에서 말하는 생각, 즉 예수님의 생각, 사고방식, 관심, 교훈으로 채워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생각하셨던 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가능하기에 이 책의 대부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해야 그분을 더 알고 예수님을 더 닮아갈 수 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 변화를 위해서 네 가지의 기본 요소를 포함한 영혼 훈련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 변화시키기, 새로운 훈련에 참여하기, 같은 수준에 있는 동료들과의 관계와 묵상, 이 모든 것을 이끄시는 성령의 역사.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변화시킨다는 것은 우리의 세계관, 인생관, 삶의 목적 등을 포함한 나의 모든 생각과 관념을 예수님 생각에 견주어보고 점검하며 예수님 생각을 이해하고 배우고 따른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훈련에 참여하기란 생각의 영역을 넘어서서 몸, 특히 습관적인 행동, 그리고 영혼이 변화되도록 하는 훈련인데 성경 읽기, 기도, 묵상, 침묵, 봉사 등등 행동의 변화를 위한 훈련입니다.
같은 수준에 있는 동료들과의 관계와 묵상이란 모든 훈련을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한다는 것으로 주어진 사회적인 정황 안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대인관계와 이웃사랑을 배우는 훈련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끄시는 성령의 역사란 이 모든 영혼 훈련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함께한다는 뜻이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며 훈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저자는 이 네 가지 요소를 포함한 영혼 훈련을 변화의 삼각형이라는 도표로 보여줍니다. 1장에서 저자가 지시하는 영혼 훈련은 잠잘자기입니다. 저자는 기독교 영성 개발의 첫째로 꼽히는 적은 피로감이라고 지적하며 꾸준히 영혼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7시간 이상은 자라고 권고하며 잠 잘 자기를 의도적으로 훈련하라고 지시합니다. 1장 후기와 추천. 저자는 서론에서 이 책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영성 개발 훈련 과정 제자도 시리즈의 첫째 책이라고 소개합니다. 더 상세하게는 달러스 윌라드의 책 하나님의 모략 9장에 담겨있는 그리스도를 닮기 위한 청사진을 참조해서 쓴 책이라고 소개합니다. 따라서 이 책을 읽기 전에 또는 후에도 달러스 윌라드의 책 하나님의 모략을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자가 1장에서 말하는 간접적인 변화를 더 자세히 이해하려면 달러스 윌라드의 책 마음의 혁신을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